자, 이십이 년 오월식입니다. 이십이 년 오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가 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예. 자, 이 컬러가 어, 녹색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아주 저기 뭐지, 일명 카키색이라고도 하죠. 예, 저는 실제로 이게 지금 화면이랑 조금 그 컬러 톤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 되게 이뻐요. 예, 아주 광도 지금 잘 살아있고요. 뭐 이십이 년식이니까 당연히. 예. 당돌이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솔로입니다. 맞습니다. 자, 요 니로 하이브리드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소형 우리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에서는 아주 연비 끝판왕. 예, 그리고 활용성이나 예, 가성비 매우 좋은 차라고 예, 유명합니다. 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지금 뭐 성능 점검상에도 예, 외판이나 골격 이상이 없는 차입니다. 그리고 뭐 보험 이력도 없고요. 예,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어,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수리 걱정이 없고요. 예, 예, 당돌이님, 갤럭시 마니아님 반갑습니다. 당돌이님 색깔이 녹색인가? 예, 어, 녹색이 녹색인데 그냥 좀 카키색이라고 하시면은 조금 더, 예, 그게 더 쉽게 다가오실 거예요. 예, 카키색에 가까운 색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어, 지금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예, 지금 일단은 저희 리본카는요, 예, 팔 일 팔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예, 마이크가 지금 조금, 예, 지금 잘 들리나요? 예, 마이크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마이크 나, 나오나요? 잘? 예. 자, 팔 일 인도 받으시고요. 차를 인도 받으시고 팔 일, 그리고 주행거리 기준에 받으신 날 그 기준에 팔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저희가 어, 단순 변심도 환불해 드립니다. 예, 백 퍼센트 위약금 없고요. 단 탁송비는, 탁송비는 고객님 부담인 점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옵션이 좋습니다. 지금 어, 이 차가 시그니처 등급이죠. 상당히 높은 등급이고, 그리고 추가 옵션이 스마트 커넥트, 하이테크, 헤드업 패키지, 컴포트 엣지 팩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주 저기 옵션으로는 걱정이 없는, 그냥 웬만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자, 마지막 이제 전차주분이 이제 부산에 이제 거주하셨던 분이시고 남성분이 운행하셨던 차인데 좀 개인 사정 때문에, 예, 매각을, 예, 저희 쪽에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차량 깔끔하고요. 당연히 연식이 얼마 안 돼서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제조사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리 걱정 없고요. 그러니까 이 차는 뭐 글로 뭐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옵션이 대단히 많고, 그 다음에 뭐 상태, 컨디션 매우 좋, 좋기 때문에. 예. 자, 이게 이제 Cityscape 그린 컬러라고, 예, 그렇게, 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니크한, 예, 컬러감이 돋보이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어, 복합 연비가 이십 점 리터당 이십 점 팔 킬로미터. 와, 그러시, 그러면은 뭐 거의 뭐 기름 냄새만 맡아도, 어, 그냥 가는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한번 상태를 꼼꼼하게 볼까요? 어, 지금 요렇게 제가 딱 눈으로 보고 했을 때는 요렇게 딱 정면으로 또는 이렇게 각도로 봤을 때는 본넷 요런 데는 깨끗해요. 예, 지금 예, 요쪽에도 뭐 큰 상처 없고요. 여기 살짝 예, 돌 스톤 칩, 예, 돌칩, 스톤 칩 살짝 보이고요. 저 정도는 뭐 우리 중고차에서 늘 있는 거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예, 요쪽으로 쫙 넘어오면요. 예, 조수석 쪽이죠. 자, 요 보시면요. 예전에 우리 일반적인 차들 보면은 여기가 어, 플라스틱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긴 한데 왜 그 그 질감 없는 그 거친 느낌의 그런 가니쉬였잖아요. 여기 하이 글로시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광이 나네요. 지금 아주 예, 마감이 매우 고급스럽고요. 살짝 여기 스크래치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사, 사실 이뻐요. 하이 글로시는 되게 이쁘고 반딱반딱한데 요런 이제 스크래치에 취약하다. 조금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뭐 중고차 특성상 이런 건 있을 수 있다. 자, 휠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이쪽에도 상당히 이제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부위예요. 요런데 예, 뭐 스크래치 나거나 요런데 깨지거나 예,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 뒷, 조수석 도어죠. 어, 여기 보시면 피피에프 필름이 예, 들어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 끝단에 어, 큰 상처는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 여기도 반딱반딱 지금 광이 잘 나고 있죠. 여기 보시면 살짝 뭐 묻어 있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약간 이제 그냥 자국, 예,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예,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렸고요. 자, 조수석 뒷문 도어 보시면요, 어, 여기에 살짝 문콕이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보이실런가 모르겠네요. 여기 살짝 문콕이 있습니다. 예, dent죠. 뭐 이런 것들이 뭐 조금씩 눈에 보이는 거, 예, 조금씩 있다. 예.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엣지팩이 들어가 있는 건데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검은색 이렇게 엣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컬러가 이렇게 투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살짝 스크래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자, 조수석 뒤쪽 휠, 예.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예. 오케이. 어, 타이어 좋은 꽂혀 있네요. 예, 컨티넨탈, 예, 우리 말그림 있는 컨티넨탈 타이어 꽂혀 있습니다. 예. 자, 뒤로 넘어와 가지고요. 뒤에도 상당히 지금 광이나 이런 거 상태가 컨디션이 매우 좋아요. 예, 보시면 예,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와, 사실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자, 그리고 뒷공간은 어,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예, 뭐 연식도 얼마 안 됐고 크게 많이 뒤 트렁크는 사용 빈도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겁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먼지털이하고 타이어 키트하고요. 뭐 여기 그물망하고 삼각대 들어가 있고요. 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 눌러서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닫히죠? 예.
자, 이쪽에 운전석 뒤쪽으로 넘어올게요. 여기 보시면 조금 이제 스크래치들이 조금 보여요. 이게 이 하이 글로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이뻐요. 막 광도 나고 반딱반딱하고 맞죠? 근데 이런 스크래치 약간 좀 취약하다. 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뒤쪽 휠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매우 양호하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좀 찍힌 흔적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자, 보이셨고, 그리고 차량 외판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요, 여기도 살짝 dent가 있죠. 여기 두 군데. 음. 보는 각도에 따라서 보일 때가 있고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한때 이렇게 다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공간 볼게요. 예. 자, 니로. 어, 뒷공간 이 정도면은 뭐 성인 남성이 타도 예, 충분히 예, 공간감 나오고요. 예. 자, 옵션이 좋습니다. 여기 유에스비 포트, 예, 충전 포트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예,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예, 콘센트 있습니다. 예, 인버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공간감 매우 괜찮아요. 예, 이 정도면은 성인 남성이 타도 뒷좌석에서 충분히 공간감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살짝 사용감 흔적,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요. 이쪽에. 예. 저는 뭐 이런 것도 과감 없이 그냥 다 보여드립니다. 예, 보여드리죠. 그리고 여기 팔걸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열선 시트, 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예. 좋죠. 상당히 옵션이. 예. 자, 운전석 이제 앞에 타가지고 한번 볼게요. 운전석 앞에 타서. 예. 자, 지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디지털 계기판 보이고 있고요. 자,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 지금 어, 보시면은 이렇게 한 큐에 이렇게 디스플레이하고 디스플레이 화면하고 계기판 이렇게 예, 한 큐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오늘 날씨는 맑음, 최고 기온은 구 도예요.
터치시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키도 두 개, 키도 두 개, 이어서 카드 키까지 예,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위에 여기 보시겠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빌트인 캠 예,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어, 웬만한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 주행 보조 시스템 관련된 거 해서 뭐 스마트 크루즈나 뭐 운전장 뭐 전방 추돌 방지 보조 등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까지, 예, 헤드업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 대단한 편리함이 좋은 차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뭐 드라이브 모드도 변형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한번 잡아 보시겠어요? 전동 트렁크 버튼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배터리 리셋 기능, 아, 요거 정말 편리합니다. 하이브리드 차에서 요거 진짜 이 기능이 정말 유용해요. 어, 겨울철이나 특히 겨울철에 방전이 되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차량을 판매함에 있어서 어, 자동차 방전에 대한 그런 전화를 한 번씩 받아요. 예. 근데 대부분 이제 일시적인 현상. 예. 근데 보통 보험사 부르잖아요. 방전되면은. 요 하이브리드 배터리 리셋 기능은 요거 한 번 누르시면은 점프가 스스로 이렇게 돼가지고 시동이 걸립니다. 그건 아주 유용한 기능이에요. 따로 보험사 부를 필요 없이. 예. 그래서 옵션 등이 매우 좋아요 지금. 예. 웬만한 옵션은 <clears throat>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뭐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들어가 있고요. 예. 그래서 어, 컨디션 되게 좋고요. 어, 금액도 이 정도면은 시세에 맞게끔 들어가 있고요. 예. 자, 니로 하이브리드, 어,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연비가 아주 좋은, 예, 연비 끝판왕입니다. 기름 냄새가 맡아도 가는 그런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니로 하이브리드. 예. 자, 우리 무사고에다가 연식 좋고요. 예, 가격 괜찮고, 그리고 어, 소유자 일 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제조사 보증도 많이 남아있고요. 예. 거의 뭐 기름 냄새 맡아도 간다는 아주 유명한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보셨고요.